레모네이드 팔기. 오빠, 이 게임 이제 재미없어.
맞아, 레이니. 우린 새 게임이 필요해.
알피에게 좋은 생각이 나도록 클릭해주세요.
생각났다. 우리 레모네이드 팔자. 어쩌면 새 게임을 살 만큼 돈을 벌지도 몰라.
좋은 생각이야, 오빠. 해보자.
레모네이드를 만들려고 해. 좀 도와줄래?
먼저 물통을 클릭해서 얼음물을 채우세요. 이제 레몬을 클릭해서 레몬을 넣으세요. 다음은 달콤해지도록 설탕을 클릭하세요. 이제 숟가락을 클릭해서 잘 저으세요.
이제 밖에 가게를 만들자.
먼저 식탁보를 클릭해서 식탁을 덮으세요. 이제 레모네이드 병과 컵을 클릭하세요. 나무 상자와 표지판을 클릭하세요.
이제 레모네이드를 팔기 시작하자.
아, 오빠, 저쪽에서 디트마이어 씨가 오셔. 안녕하세요, 아저씨.
안녕 얘들아. 그 레모네이드 참 맛있어 보이는구나.
방금 만들었어요. 사실래요?
그래.
레모네이드를 팔 수 있도록 디트마이어 씨를 클릭하세요.
여기요.
고맙다 얘들아. 많이 팔아라. 안녕.
고맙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알피와 레이니가 레모네이드를 팔 수 있도록 손님들을 클릭하세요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정말 고마워요.
정말 고마워요.
정말 고마워요. 레이니, 레모네이드도 다 팔았고 새 게임을 살 만큼 돈도 충분히 벌었어.
이 게임이 먼저 것보다 훨씬 재밌어.
그래, 우리 힘으로 이 게임을 샀고 또 레모네이드 팔기도 참 재미있었어. 끝.